가정용 미니오븐을 찾고 계신다면 라쿠진 일오엘 전기 미니오븐 에어프라이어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슬림한 디자인과 적당한 크기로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도 일오엘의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천백 와트의 강력한 출력과 입체 가열 방식으로 피자, 제빵, 바베큐 등 다양한 조리 기능이 가능하며 온도 조절도 이백삼십까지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맛과 식감을 완벽하게 살립니다. 사용자들은 잘 구워지고 온도도 정확하다, 디자인이 세련되고 예쁘다, 성능이 뛰어나서 만족스럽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사이즈와 성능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여줍니다. 간편한 다이얼 조작과 수동 도어 열림, 여덟 시간 타이머 기능까지 갖춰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가정에서 손쉽게 다양한 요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, 사용자 친화적인 기능으로 가정용 미니오븐 시장에서 돋보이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